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까마귀 민다형입니다. 네, 시청자분들께서 프로젝트 슬레이어 모바일 버전으로 조금 질문하신 것들이 많아가지고 제가 오늘 그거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모바일 버전으로 어떻게 플레이를 하는지, 뭐 안 되는 게 뭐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고 제가 직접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놓치지 마시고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케이, 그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어디야 여기는? 달리기 버튼 여기 보시면은 달리기 버튼이죠. 그래서 달리기 버튼을 누르시고 이렇게 달려가 주시면 되고요. 스폰지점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폰지점. 제가 처음부터 시작한다 생각하고 한번 플레이를 해볼게요. 스폰지점 설정 여기까지 되고요. 일단 메뉴를 여러분들 한번 눌러볼게요. 메뉴는 화면을 꾹 이렇게 눌러주시면 이렇게 메뉴가 뜨거든요. 그러면 메뉴에 맨 앞에 있는 톱니바퀴는 키를 수정할 수 있는 건데 모바일 버전이랑 상관이 없는 부분이겠죠. 두 번째 가방, 뭐 이거 착용 어떻게 하냐 이런 거 물어보신 분들 계시는데 젠이츠 거 하오리를 입고 있죠. 근데 요거를 다른 걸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이노브 하오리 이거 한번 입어볼게요. 밑에 보면 장착 버튼 있거든요. 이거 장착 버튼 눌러보면 장착되는 거 아닌가? 장착. 네, 이렇게 입어졌잖아요, 여러분들. 다시 한번 눌러보고요. 메뉴 이제 네 번째 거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이제 로벅스로 살 수 있는 아이템들 나열이 되는 걸 보실 수 있거든요. 일단 호흡을 고르셨는데 여러분들 다시 초기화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요거 로벅스로 300 로벅스 사서 구매를 하셔야 된다는 점 여러분들 알고 계시고요. 맨 마지막 버튼은 이제 파티 생성해가지고 이제 친구들 초대를 하려면 파티를 만들어 놓고 친구 아이디를 여기 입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등불이 있는데요. 등불을 켜는 방법은 손에 이렇게 등불을 이렇게 드시고요. 이렇게 바탕화면을 딱 눌러주시면 켜지고 꺼지고. 일단 저는 칼을 들고 이제 불을 켜고 이동을 해서 이제 사냥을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미션을 소미한테 받아가지고 미션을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상호작용 누르고, 네, 예 누르고. 일단 모바일 버전이 뭐 조금 불편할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일단 저는 특별하게 뭐 불편한 점은 아직은 모르겠어요. 일단 조코 부하를 5마리 잡아라 이제 해서 한번 잡으러 가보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한글 버전인데 지금 버튼이 페, R 이렇게 적혀 있는 거 있잖아요. 이게 이제 페라고 적혀 있는 거 L자를 뜻하는데 이제 L left, 그다음에 R자는 라이트 이렇게 해서 좌우 칼을 쓸 수 있도록 이렇게 나눠져 있네. 일단 컴퓨터보다 조금 뭐 정확도는 좀 떨어지는 면이 좀 있긴 하지만 그래도 뭐 플레이한데 뭐 지장은 특별히 없어 보입니다. 오케이, 잡았고요. 콤보 둘, 셋, 넷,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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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오케이, 이렇게 콤보도 잘 써지는데요, 여러분들. 일단 콤보를 이렇게 먹여주면 끝. 네, 이제 추가 퀘스트를 소미한테 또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가장 질문 많이 하셨던 바로 동생 리아드를 어떻게 업느냐 이제 이건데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질문 여러분들 너무 많이 하셨어 나한테. 그래가지고 한번 제가 꼭 이건 보여드려야겠다 싶어가지고 이것 때문에 사실은 모바일 버전 찍게 된 겁니다. 일단 리아드를 먼저 업고 나서 공격을 해야 되는데요. 리아드를 업는 버튼을 추가시키는 방법은 화면에 이렇게 손가락 두 개를 이렇게 꾹 눌러주시면은 이쪽에 네, 메뉴 생긴 거 보이셨죠? 그래서 오른쪽에 있는 거는 이제 업기 버튼, 마지막 해골 버튼은 PVP 할 때 상대방 마지막 최후의 일격할 때 목을 싹 썰어버리는 그 장면 있잖아요.
이때 쓰는 게 이제 이 해골 바가지인 것 같습니다. 리아들 한번 구해볼게요. 리아들 이제 업었죠? 여러분들? 업고 나서 이제 공격을 해야 됩니다. 야! 이렇게 이제 한 대 맞으면 다시 리아드 원상 복귀. 리아드 다시 업었죠? 다시 공격. 아! <laughs> 아, 힘들어. 지금 레벨이 그나마 55니까 이 정도 버티지 초보자분들은 좀 쉽진 않겠어요. 아, 못 업었어. 아, 업기도 힘드네 이거. 일단 업었고요. 오, 한 마리 잡았다. 덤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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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잡아주시고 다시 이제 마을로 이동. 네, 이렇게 해서 상호작용 딱 누르면은 뭐야 너 여기까지 쫓아온 거야? 누구야 너? 씨, 자식. 아, 자, 일단 순간이동 갈 건데 낚시를 좀 할 거기 때문에요. 사피아르 동굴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사피아르 동굴. 네, 사피아르 동굴로 왔고요. 저쪽 건너편으로 가면은 낚시를 할 수 있는 공간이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그쪽으로 한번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낚시하러 왔고요, 여러분들. 낚시대를 들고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케이, 낚시대 던졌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이제 입질이 올 때까지 한번 기다려 볼까요? 여러분들. 오, 입질 왔어, 입질 왔어. 가운데 여러분들 하얀 색깔 버튼 보이시죠, 여러분들? 가운데 흰색 버튼 눌러주시면 되거든요. 아, 근데 좀 작아가지고 좀 힘들긴 하네. 오케이, 물고기 잡았다. 가져가기 버튼 누르면 이렇게 물고기가 잡히는 거. 네, 물고기 잡는 것도 별로 어렵지 않죠, 여러분들. 다시 한번 또 던집니다. 이렇게 휙 던진 다음에 또 물고기가 오기를 기다려주는 거죠. 한번 오케이, 잡았어. 그래서 이제 가져가기 버튼 쫙 눌러주시면은 물고기가 잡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한번 볼까요? 메뉴 가서 가방 누르면 네, 물고기 3마리 보이네요. 원래 한 마리 있었거든요. 그래서 2마리 추가로 잡았으니까 이제 3마리 된 거 확인하셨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질문, 벽타기를 어떻게 하는 건가요? 해주셨는데 벽타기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벽타기 같은 경우는요, 그냥 이렇게 앞으로 가려고 하면 안 되고, 그렇다고 별도로 따로 벽타기 버튼이 있는 게 아니고요. 처음에 한 손가락으로 이송해서 벽에 붙었다가 두 손가락으로 위로 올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쭉 이렇게 됐죠? 그리고 질문하신 것 중에 네, 이벤트 코드를 모바일 버전은 어떻게 적느냐고 물어보신 분들이 계시는데, 일단 화면을요 꾹 눌러주시면 메뉴가 뜨죠? 그럼 가운데 버튼, 책자 버튼 누르면은 맨 아래에 코드 제출 구간이 있습니다. 이 구간에다가 이제 쳐주시면 되고요. 당연히 코드가 영어니까 네, 영어 버튼으로 바꿔가지고 뭐 따라라라 이렇게 쳐줘야겠죠. 그 다음에 됐으면 코드 제출 버튼, 녹색 버튼을 딱 눌러주시면은 되는데, 뭐 요건 지금 없는 코드니까 없다고 뜨죠. 그래서 이렇게 코드는 입력하시면 되겠습니다. 맵 사용법은요, 여러분들 맵을 이렇게 손에 쥐어주시고 그 다음에 가고자 하는 위치를 만약에 사피아라 산을 가고 싶으면 사피아라 산을 누르신 다음에 여기 장착 버튼 있잖아요. 이 장착 버튼을 딱 눌러주시면은 네, 사피아라 산이 장착이 되면서 그 위치로 화살표가 뜨게 됩니다. 그럼 이제 이 빨간 색깔 화살표만 따라서 쭉 가시면 이제 사피아라 산에 도착하게 되는 거죠. 네, 보석 찾기 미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베티가 또 보석을 잃어버렸다고 하죠. 네, 해서 미션을 받았고요. 보이시죠, 여러분들? 가서 줍기 누르면은 네, 미션 클리어. 네, 이것도 잘 되네요, 여러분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한번 저기 전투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파밍 장소로 가장 좋다고 말씀드렸던 우슈마루 마을에 있는 네, 이 할아버지 미션 받으시고요. 여러분들 모바일 버전 그 스킬 사용하는 방법은요, 원하는 기술을 꾹 누르면 빨간 색깔 점이 뜨거든요. 이 점을 원하는 위치에 위치시키고 발사, 이렇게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네요. 숨 한번 써볼게요. 숨. 아니다, 이거 숨, 네, 모으는 거죠. 다시 여러분들 폭염 한번 원하는 위치 한번 맞춰보도록 할게요. 폭염 누르시고 이 빨간 색깔 점을, 네, 빨간 색깔 점을 위치시키면 돼요. 빨간 색깔 점. 할아버지. 네, 번개 clap. 다시 할아버지 맞추기. 가자! 퓨. 오케이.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제 모바일 버전 같은 경우는 여기 상자 뜨는 거 있잖아요. 이거 상자 뜨는 건 이 화살표만 눌러주면 바로 밑으로 딱 가라앉겠죠? 그래서 뭐 이건 어려운 건 아닌 것 같네요. 여러분들 일단 모바일 버전 오늘 또 어떻게 플레이하는지 여러분들께서 질문해 주신 것들 한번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 좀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요. 오늘 컨텐츠는 여기까지고요. 저 민다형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